개회에 앞서 한국유기농협회 전라북도지부 제22회 전국도대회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임석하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소개할 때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유기농협회 이해극 회장님 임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전라북도 유통과장이신 오형식 과장님 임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은 한국유기농협회 이병덕 부회장님 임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나라바이오 김일호 대표님 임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관련 기관이나 협찬업체 대표님과 임원님들 비롯한 시군 제장단은 물론 참가 회원 모두를 일일이 소개하지 못한 대신에 서로의 서로를 위해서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까 좀 우리 이혁 회장님이 그 특강을 하실 때 핸드폰 소리가 자꾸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핸드폰은 진동으로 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한국유기농협회 전라북도 도지부가 주최하는 제22회 한국유기농협회 전라북도대회 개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국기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조국과 민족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몸과 마음을 바쳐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순국선열 및 유기농업 운동을 하시다가 먼저 가신 선배 유기농업의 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묵념 시작. 바로 이하 국민회는 생략하겠습니다. 모두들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우수 관계자에 대한 공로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시상은 한국유기농협회 이해극 회장님께서 수여하시겠습니다. 김제시청 나정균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공로패 한유협 제 1883호 김제시청 나정균. 귀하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친환경 농업의 확대 보급에 쏠쏠해 오신 공로가 지대하기에 그 고마움을 길이 새겨두고자 전국 회원의 이름으로 이 패를 드립니다. 2022년 12월 1일 사단법인 회장 한국유기농협회 이해극. 수상자에게는 금수저로 부상으로 증정하겠습니다. 예, 단상으로 내려가십시오. 다음은 우수 회원에 대한 표창 수여가 있겠습니다. 표창장 수여도 이해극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진도 찍어야 하는데, 예. 죄송합니다. 부안의 박형순 회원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김제 권진희 회원님, 김제 박종필 회원님 단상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박형순 회원님, 예, 앞으로. 표창장 한유협 제 1884호 전라북도 부안군 주산면 박형순. 귀하는 투철한 유기농으로서 자연환경 보호와 친환경 농업의 확대 보급을 통한 지역 발전에 이바지한 공이 크므로 이에 포창합니다. 2022년 12월 1일 사단법인 한국유기농협회 회장 이해극. 부상으로 금소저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박종필 의원님, 제 1855 전라북도 김제시 항산면 박종필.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부상으로 금소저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권진희 회원님. 제1886호 전라북도 김제시 용진면 권진희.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부상으로 금서저가 있겠습니다. 예. 자, 정렬하십시오. 예, 차렷 경례. 예, 해당하십시오. 예. 다음은 전라북도 지사님 표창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유통과장이신 오형식 과장님께서 수여를 해 주시겠습니다. 한경수 회원님 단상으로 올라와 주십시오. 표창장 제2022호 다시 2295호 사단법인 한국유기농협회 전라북도 도지부. 귀하께서는 친환경 농업 분야 시책을 적극 추진하여 친환경 농업 확산과 함께 혁신 함께 성공, 새로운 전북 만들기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22년 12월 1일 전라북도 도지사 김관영. 예. 그 단체 기념사진 한번 찍게 수상자 전체분 한번 앞으로 단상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과장님도 이렇게 오셔가지고 같이. 예. 하나, 둘, 셋. 예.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은 사단법인 한국유기농협회 전라북도 도지부 조창기 지부장님부터 대사가 있겠습니다. 가운데.
안녕하세요. 예, 날씨가 오늘따라 갑자기 추워지네요. 예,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제22회 전라북도 유기농대회에 귀중한 시간을 내어 찾아주신 전라북도청 우리 과장님, 제가 죄송합니다. <laughs> 이름을 다 적어가지고. 예, 우리 한국유기농협회 이해극 회장님, 이병덕 부회장님, 그리고 우리 나라바이오 대표님을 비롯한 관계기관 업체 임직원들 참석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울러 도내의 회원 여러분과 가족 여러분들 참석에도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반갑지 않은 코로나 손님 때문에 3년 만에 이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유기농협회가 창립된 지가 올해로 이제 44주년이 되었고요. 우리 전라북도 지부가 창립된 지는 24년이 됐습니다. 이제 2년간 행사를 열지 못했기 때문에 22회로 표기를 했는데 우리 도지부는 24년 됐습니다. 창립된 지가. 2000년대에는 우리 전라북도 유기농업대회를 하면 정말로 많은 인파가 몰렸었지요. 그때를 기억하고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 뭐 관계기관, 소비자 단체, 우리 회원님들, 그때 생각하시면 오늘은 참 조촐한 행사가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시겠습니다. 저기 앞에 앉아 계시는 우리 양태진 전라북도 2대 지부장님 때만 해도 우리 유기농업 도지부가 많이 활성화되었을 텐데 이제는 친환경 농산물이 많이 인지도도 좀 높아지고 소비자들의 이제 인식도 많이 좋아진 탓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예전처럼 관심도가 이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도 우리 회원님들 얼굴 보니까 좋지 않습니까?
아까 이해극 회장님께서 우리 유통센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셨는데, 경기도 안성에 지금 2,700평 부지에 유통센터 건물이 내년까지는 이제 완공이 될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우리 유기농협회도 유통이 이제 본격적으로 틀을 다지게 될 거리라 생각을 하는데, 물론 뭐 현재도 연간 100억 이상의 유통 실적을 이제 올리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이제 우리 회원님들에게도 희망적인 일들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 하루 저희들이 좀 프로그램을 여러 가지 기획을 했는데, 이제 이 행사가 끝나고 나면 대한민국의 명강사분을 두 분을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즐거운 시간이 되도록 준비를 했는데, 행사 끝나고 가지 마시고 끝까지 자리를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모쪼록 오늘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고요. 바쁜 시간, 귀중한 시간을 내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사단법인 한국유기농협회 이해극 회장님부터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네, 뭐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가 참 44년 전에 그 선견지명을 가지신 유달영 어른의 뜻을 받들어 44년이 지나왔지만 우리가 해왔던 일이 국민의 건강을 도모하고 또 후손에게는 정갈한 농토를 물려주는 자연 생태계를 중시하는 농업을 해왔음에 자부하고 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특히 이 뜰이 넓은 이 전라북도에 많은 회원님들이 늘 성원해 주시고 또 유기농업협회 구성원으로 조창기 씨를 비롯한 이병덕 회장님, 그리고 양태진 선배님, 또 한남용 어른, 이런 분들이 대한민국의 유기농업의 교과서적인 근간이 돼서 오늘에 이르렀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아마 자부심을 느끼시고 계실 것입니다.
어쨌거나 이 우리가 인류가 생존하는 한 먹거리에 대한 것은 최고의 안보라고 할 것입니다. 금상첨화라면 그것도 안전하고 또 세계적으로도 유례가 없는 그 아주 450가지 이상의 농약을 검출해서 거기에 합격된 여러분들의 이 농산물이야말로 세계 최상의 먹거리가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부디 이제까지 그렇게 꿋꿋이 해오셨듯이 앞으로도 더 많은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김관영 도지사님의 치사를 오영식 과장님께서 대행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김광 이사님 대독이라고 하면 너무 과찬이시고요. 저는 농산유통과장 오영식입니다. 아까 우리 이제 이해극 우리 회장님, 유기농 회장님께서 세계 최상의 먹거리라고 하셨는데, 저 공감을 하면서 몇 말씀 이제 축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떤 24년의 역사를 가졌다고 그러네요. 저도 여기서 와서 배웠습니다. 22번째라고는 하는데 24년은 굉장히 오랜 역사, 거지만 제가 공무원 시작한 그런 제가 좀 빨리는 했지만 거의 비슷한 그런 역사가 있는 것 같아요. 하여튼 그런 그 역사를 자부심을 가지고 그 유기농업이라고 하면 친환경에서는 진짜 으뜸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400 몇 가지라고 했는데 그 농약 우리 친환경적으로 하여튼 여러분의 자부심을 이렇게 갖고 하는 데 대해서 감사를 드리면서 아무튼 오늘 그 전라북도 지부 조창기 지부장님 오늘 행사를 준비하신 우리도 그 유기농업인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리고, 그리고 또 그 충북 제천이라고 그래요. 이해구 유기농 회장님께서 먼 걸음을 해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또 아울러 이 표창을 받으신 분들께도 축하를 드리고요. 올해는 또 뭐 코로나 이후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런 전쟁 사태 이런 것들 때문에 세계 경제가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상당히 우리 농업인뿐만 아니라 굉장히 참 어려운 시기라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특히 우리 농업인들이 어떤 그 경영에 어려움이 있는 면세유라든가 뭐 농자재, 비료 이런 것들이 거의 뭐 150% 이상, 200%까지 오른 그런 것들이 있어서 경영이 한창 더 어려웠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도에서도 조금이나마 보탬이 되게끔 하기 위해서 약간의 뭐 전부는 아니지만 50에서 80% 정도 작년 대비해서 이렇게 그런 예산을 좀 편성해서 좀 하고 있고, 또 내년에도 그것을 이어서 좀 예산 편성해서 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그 어떤 친환경농산물, 유기농산물은 생산과 소비